만약 AI가 단순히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로 상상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2013년 킹마와 웰링이라는 두 천재가 오토인코더에 확률의 마법을 더했습니다. 바로 변분 오토인코더 VAE의 탄생이죠. 이제 기계는 정해진 답을 내놓는 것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 중에서 하나를 선택해서 창조할 수 있게 되었어요. 확률적 생성의 새로운 세계가 열린 거죠. 기존 오토인코더의 문제는 너무 예측 가능했다는 거예요. 같은 입력에는 항상 같은 출력이 나왔거든요. 마치 공장에서 찍어낸 것처럼 똑같은 결과만 나오는 거죠. 하지만 진짜 창조는 다양성에서 나와요. 같은 주제로 그린 그림도 화가마다 다르고 같은 이야기를 들어도 사람마다 다른 상상을 하잖아요. 연구자들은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AI가 매번 조금씩 다른, 하지만 의미 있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 답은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것이었어요. VAE의 핵심 아이디어는 간단하면서도 천재적이었어요. 기존 오토인코더가 하나의 정확한 점을 만들었다면 VAE는 확률 분포를 만드는 거예요. 마치 이 얼굴은 이 정도 범위에 있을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그 다음 그 범위에서 무작위로 점을 하나 뽑아서 새로운 얼굴을 만들어내는 거죠. 같은 사람 사진을 넣어도 매번 조금씩 다른 변화를 줄 수 있게 된 거예요. 마법 같은 일이었죠. VAE의 작동 방식은 정말 우아해요. 인코더가 입력을 받으면 평균과 분산, 두 개의 값을 만들어내요. 이게 바로 확률 분포를 정의하는 거죠. 그 다음 이 분포에서 무작위로 샘플링을 해서 실제 잠재 벡터를 만들어요. 마치 주사위를 굴리듯이 말이죠. 이 과정에서 같은 입력이라도 매번 조금씩 다른 잠재 벡터가 나오고 결과적으로 다양한 출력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불확실성이 창조의 원동력이 된 셈이죠. VAE가 만든 잠재 공간은 정말 마법 같았어요. 이 공간에서 두 점 사이를 부드럽게 이동하면 하나의 얼굴이 자연스럽게 다른 얼굴로 변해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더 놀라운 건 의미 있는 방향으로 이동할 수 있다는 거예요. 웃음의 방향으로 이동하면 표정이 밝아지고 나이 방향으로 이동하면 점점 늙어가죠. 마치 잠재 공간에 의미의 지도가 그려져 있는 것 같았어요. 이제 우리는 이 공간을 자유롭게 탐험하면서 원하는 특성을 가진 새로운 데이터를 만들어낼 수 있게 되었죠. VAE는 현대 생성형 AI의 진짜 기초가 되었어요. 스타일간의 스타일 제어, 달리의 텍스트 이미지 생성, 스테이블 디퓨전의 잠재 공간 활용까지 모든 것이 VAE의 아이디어에서 시작되었거든요. 특히 잠재 공간에서의 의미 있는 조작과 부드러운 보간은 지금도 모든 생성 모델의 핵심 기능이에요. 2013년 킹마와 웰링이 심은 확률적 생성의 씨앗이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AI 창작혁명의 거대한 나무로 자라난 거죠. 다음 편에서는 이 잠재 공간에서 벡터 연산으로 얼굴 속성을 조작하는 마법을 보여드릴게요.